혹시 요즘 자꾸만 축 처지고 쉽게 피곤함을 느끼시나요? 혹시 그 이유가 장 때문일지도 모른다는 생각 해보셨나요? 대부분의 사람은 장을 단순히 음식물 찌꺼기가 지나가는 곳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최근 의학계에서는 장을 제2의 뇌라고 부를 정도로 우리 몸 전체에 막대한 영향을 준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오늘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장을 건강하게 만들어 뇌와 면역력까지 살리는 아주 쉽고 놀라운 습관 3가지를 알게 되실 겁니다. 이제부터 당신의 뇌를 다시 깨우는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뇌와 마음을 바꾸는 장의 비밀. 장을 건강하게 만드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뇌 때문입니다. 장이 뇌 건강과 직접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장에는 뇌와 직접적으로 신호를 주고받는 신경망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를 장뇌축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긴장하면 배가 아프고 불안하면 화장실에 가고 싶어지죠. 그만큼 장과 뇌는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90%가 바로 장에서 만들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장 내 환경이 나빠지면 이 세로토닌 생산이 줄어들어 우울감이나 무기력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장을 건강하게 관리하면 자연스럽게 뇌의 기능이 활성화되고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두 번째, 만병을 막는 방패, 장 면역력의 힘. 장을 지켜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우리 몸의 방패, 면역력 때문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 70% 이상이 장에 모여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장은 단순한 소화기관이 아니라 우리 몸을 지키는 최전선에 있는 면역기관이기도 합니다. 면역력은 장 속 유익균과 유해균의 균형에 달려 있습니다. 만약 유해균이 많아지면 장의 방어벽이 무너지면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각종 바이러스나 세균에 쉽게 노출됩니다. 감기에 자주 걸리거나 알레르기 증상이 심해진다면 장 건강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장을 건강하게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면역력이 높아져 잔병 치레를 줄이고 나아가 큰 질병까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유익균이 좋아하는 식단. 그렇다면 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먹는 것부터 바꿔야 합니다. 장 속에 사는 유익균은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살아갑니다. 첫 번째는 발효식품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김치, 된장, 청국장 같은 발효식품에는 유익균이 풍부합니다. 매일 밥상에 발효식품을 올리는 것만으로도 장 속에 좋은 세균을 늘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식이섬유입니다. 채소나 과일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속 유익균의 가장 좋은 먹이가 됩니다. 특히 물에 잘 녹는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주어서 변비를 해소하고 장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반대로 장에 해로운 음식도 있습니다. 바로 설탕과 정제된 탄수화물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장 속 유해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환경을 망가뜨립니다. 오늘 우리는 장이 단순한 소화기관이 아니라 뇌 건강과 면역력까지 책임지는 중요한 장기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장을 돌보는 작은 습관이 곧 자신을 돌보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딱 한 가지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오늘부터 김치와 된장, 그리고 채소처럼 장이 좋아하는 음식을 식탁에 올려보세요. 이 작은 변화가 당신의 인생을 바꿀 겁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이 영상을 소중한 사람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